2020년 2월 14일 오전 9시 현재 추가 확진 환자는 없이 총 28명이 확진되었습니다. 현재 692명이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1차로 입국하신 368명에 대한 퇴소 전 전수 진단검사를 실시한 결과 366명 모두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입소자들은 모두 격리 해제되며 2월 15일 퇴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2월 1일 2차로 입국하신 333명에 대해서도 금일 검체 채취 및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최종 검사 결과가 음성으로 확인되면 2월 16일 격리 해제되어 퇴소할 예정입니다.
이번 달 들어서 이렇게 사흘간 안 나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좀 계속 말씀은 좀 조심, 그래도 유의 있게 봐야 된다고 말씀은 해주시는데 그래도 좀 전망이라고 해야 되나 분석이라고 해야 되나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상태가 소강 상태나 안정적인 국면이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방역 당국 입장으로는 그렇게 전망하기는 어렵습니다. 계속 중국 발생 동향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경증으로 인한 어떤 예기치 못한 국내에서의 지역사회 감염 사례, 가장 우려하는 거는 병원 감염 사례 이런 거가 생기지 않게끔 최대한 선별진료소를 통해서 이런 유증상자들이 병원 진료로부터 좀 분리가 돼서 안전하게 검사와 조치를 받을 수 있게끔 그런 환자 조기 발견 검사 그리고 자가격리 이런 걸 통해서 계속 대응을 하고 있어서 아직은 봉쇄를 좀 더 촘촘하게 하면서 지역사회로의 확산을 차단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망은 계속 이렇게 환자가 안 생길 거라고 전망하기는 어렵고요. 더 확산되지 않게끔 막으면서 더 환자에 대한 조사나 감시를 더 확대 추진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